진짜 발품밖에 없어. 조금만 맛있어. 그치. 그래도 방세 내야 돼. 알지? 그럼 내가 해줄게. 너 어제 해줬으니까 내가 해줄 테니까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은데.
Thank you죠. 아니, 그 드라마 촬영도 끝나가지고 방 알아보러 다녀야 되는데
그치?
요즘 전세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.
집 구하기 어려워. 아, 근데 네가 부모님한테도 잘하고 막 잘 챙겨주고 막 이런 게 누가 뵀잖아. 우리 그 친구들하고 같이 놀았잖아. 내 친구들이 막 그랬어. 동생 그렇게 착하다고. 좀 사람들 잘 챙겨주고. 그게 약간 하려고 해도 안 돼. 잘 챙겨주는 게. 그게 몸에 배는 사람이나 그게 뭐 어떤 거 필요한 줄 알고 해주지 쉽지가 않아. 내 밑에 있는 직원들도 안 돼. 그러니까 아무리 하려고 해도 센스가 안 나와.
아니, 몸이 뱄나?
몸에 밴다고.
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그냥 부모님 이렇게 챙겨주고 하다 보니까 그냥 되게 몸이 밴 것 같아요. 그냥.
그래, 너 그때도 어머니 아버지한테도 잘 챙겨주더라.
똑같죠 뭐.
그래서 약간 부러웠어. 너 보고. 내 건강 좀 잘 챙겼으면 좋겠어. 아버지가 막 불규칙하잖아. 약간 새벽에 나갈 때도 있고 늦게 들어올 때도 보면은 좀 안쓰러워. 건강 잘 챙겨주세요. 좀 피곤해도 같이 철봉하러 나가면 철봉할 수 있으니까 철봉하러 가자고 얘기해.
그러니까 맨날 쉬는 시간마다 하잖아요 저희.
그러니까 그래도 약간 쉬고 싶을 때 있잖아. 그 잠깐 하고 나면은 엄청 좋다고 상쾌하고.
살쪄야 돼요 진짜. 살쪄야 돼요.
그냥 일적으로만 안 힘들면 돼. 재밌어?
저요?
너 저번에 로제 만났다고 우리한테 톡 보냈잖아. 블랙핑 로제.
아니, 로제를 만난 게 아니고 커피차가 왔는데.
허리가 잘록하다며 나한테.
아, 무슨 소리예요. 아니, 아, 뭔 소리예요.
로제 허리가 이만하다며. 단톡에 보냈잖아.
아니, 그냥 그때 모자 쓰고 오셨는데 아, 아이돌이구나 하면서 놀란 거지 그냥.
그래.
아, 뭘 허리가 잘록하고 뭐 언제 제가 그랬어요.
로제가 이뻐. 로제 이뻐. 아, 그렇게 연예인들 많이 만나고 막 그러면은 친구들도 물어보지 않아? 매니저 하면은 연예인들 엄청 많이 보겠다 막 이러고 물어보지 않아?
물어보긴 하는데 조심스럽죠. 매니저들이 조금 배우 보호 차원에서 저희 최선방을 해야 되니까.
근데 진짜 연예인하고 가장 붙어있는 게 매니저잖아. 그럼 막 옆에 사석에서 야, 야, 누구 어때? 누구 어때? 막 이러면은 솔직히 막 얘기해? 응? 얘기해?
이제는 좀 많이 보여야죠. 아티스트.
뭐래? 또 전화 오네 또. 그래서 오늘 일찍 끝나거나 하면은 톡해. 그러면 또 나가서 소통하면 되니까.
좋죠.
요즘 날씨가 풀려가지고 저번에는 철봉하는데 진짜 땀이 저절로 막 엄청나게 나요. 근데 날씨가 풀려가지고 철봉하기 아주 딱 좋은 날씨. 그거 봤지? 그 나혼산에서 김지우 철봉으로 막 무조건 하는 거. 나 그거 보고 엄청 자극받았잖아. 남자는 씨, 그 철봉을 해야지. 그 뭐야? 그
나도 운동 얘기하니까 가야 되는데.
스트랩 샀는데 씨, 어? 그거 써야지. 안 그래? 다 먹었어? 다 먹었어 가.
가요?
<laughs>
아직 남았어요.
치워? 가?
아직 안 먹었어요.
먹을 거야? 뭐 빨리 잘 먹는다.
아, 너무 배고팠어.
나는 좀 천천히 먹는 스타일이야.
너무 약간 이른 아침에 나가면은 좀 많이 배고파요.
아, 나 재택 빨리 풀려야 되는데. 확진자 때문에 재택이 너무 오래 해가지고.
형 재택 언제까지예요?
이거 확진자 수가 떨어져야 돼. 떨어져야지 내 돈으로 되는데 확진자가 안 떨어져.
그러면 계속 재택근무해야 되는데.
응. 너가 조심해야 돼. 나는 맨날 집에 있는데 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접촉이 많잖아. 조심해야 돼. 너 혼자 살면 상관없는데 너 걸리는 순간 끝난다. 알지? 그럼 끝나는 거야.
조심해야죠.
나 이거 무증상인데 여기 왔어. 아무도 몰라. 그럼 나도 걸리고 다 걸리는 거야.
음.
자꾸 흔들어서 마셔. 이거 오트밀이야, 오트밀.
아, 다 단백질 덩어리.
뭐야?
어.
단백질 많이 먹어라. 근성장이 되고 근손실이 줄고.
운동해야 되는데.
안 그래?
운동해야 되는데.
이게 먹는 것까지 운동이라고 했어, 운동. 알지? 먹는 거 잘 챙겨 먹어야 돼.
맛있지?
잘 되는데요?
그거 지금 저염이다. 이거 진짜 소금 하나도 없다.
아, 난 좀 짠 거 먹어야 되는데. 살쪄야 돼서.
너나 나나 살쪄야 돼, 그치? 말라가지고.
형 이거 몇 킬로죠?
몰라, 씨. 너 갑자기, 씨.
아, 살쪄야 되는데.
근데 여기를 어떻게 들어왔지? 헤어? 헤어 들어올 생각을 했어.
그때 서울에 왔는데 원래 방송 쪽이 좀 궁금해가지고 매니저를 하게 됐는데 엄청 바쁘다고 해서, 그리고 또 여기 집 물가가 너무 비싸다고 하니까 좀 약간 찾아봤죠. 좀 제가 경제적이나 아니면은 모든 면에서 서울에서 매니저 하면서 좀 어떤 환경에서 일할 수 있을까 하다가 약간 외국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막 다 같이 살아가지고 막 홈파티하고 막 그런 느낌 있잖아요.
그래. 그래. 그치. 치맥하고.
그래서 그게 너무 이제 영화를 보다 갑자기 확 꽂혀가지고 그냥 뭐 가끔 뭐 매니저 하면 바쁘고 하니까 그냥 조금 짬내서 뭐 가끔 이렇게 놀기도 하고 그렇게 할까 해서.
네가 바빠가지고 못해. <laughs> 네가 너무 불규칙해. 일반 직장이면은 조금 잘 맞출 수 있는데 막 쉬는 날도 나가고 너도 일할 땐 또 혼자 쉬고 이러니까 좀 안 맞을 때 있는 게. 맞아, 쉐어할 때 약간 그런 분위기 있어. 같이 이제 저녁 모여가지고 치맥도 하고 이야기 나누고.
음, 음,
내가 만약에 저쪽 방에 있는 친구가 증권이고 내가 뭐 영상이고 이러면 또 같이 얘기를 할 수 있잖아. 내가 막 주식을 몰라. 근데 저기 친구가 막 증권을 해. 주식을 알아. 그럼 막 물어보고 막 어디가 좋냐 물어보고 막 그런 게 좋잖아.
정보 공유할 땐 좋죠.
응, 그거 좋은 것 같아.
음,
맛있지?
음. 근데 너무 떡이 됐는데요.
어, 힘들어. 한 번도 안 먹었잖아, 떡볶이.
떡 됐는데? 아, 방구해야 되는데?
방? 방은 진짜 발품밖에 없어. 맛있죠? 해봐.
그렇지. 그렇지. 뭐 먹으려고? 응? 뭐 먹으려고? 그래도 방세 내야 돼. 알지? 내 화장실 다 쓰지. 응? 먹을 거 다 먹지. 응? 샤워 시켜줘. 다 해주잖아. 이거 얘가 내야 돼, 방세를.
주인 아니었어요?
내가 주인인가?
<laughs> 주인 아니었어요?
내가 주인이었나? 두부야. 그래 안 그래? 어? 그래 안 그래? 응? 그렇지. 맞다. 네가 약간 이런 강아지 쪽 나왔잖아. 맞지?
음.
강아지 미용이었나?
그쪽 전공했죠.
그치? 근데 미용을 한 번도 안 시켜준 거야. 내가 해가지고 망했잖아. 내가 셀프 해가지고 지금 개망했다고 지금.
발털 해주잖아요, 발털. 발털 해주잖아요. 박발컷.
여기 엉덩이 이쁘지? 엉덩이 내가 잘랐어. <laughs> 포동포동하지? 어. 내가 보면 힙업이 잘 된 남자아이야. 그래서 그냥 스쿼트를 열심히 하면 돼요. 힙업이 아주 잘 돼. 기다려. 기다려.
두부도 짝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기다려. 두부 쏙. 쏙 해봐. 싫어? 싫어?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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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다 먹어야 돼? 다 먹어야 돼?
여기까지 할까요?
그래요.
네.
Hey everyone, welcome.
Welcome to the